네, 안녕하세요. 네 번째 시간입니다. 어, 주제는 마주침과 욕망이라는 내용입니다. 어, 지난 시간에 우리가 마주침에 대해서 잠깐 다뤘습니다. 모든 개체들은 다른 개체들과의 관계 속에서 살아간다. 그리고 이 다른 개체들과의 관계 속에 있다라는 것은 다른 말로 하면 예, 다른 관계, 다른 개체들과의 마주침 속에 놓여 있다. 근데 이 마주침에는 나에게 유익한 마주침도 있지만 반대로 해로운 마주침도 존재한다. 예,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실 이 욕망이라는 것도 바로 이 마주침과 직접적인 관련이 있죠. 예, 그러니까 개체들은 다른 개체들과의 마주침 속에서 일정한 자극을 받게 되는 거죠. 자극을 통해서 어떤 정서를 갖게 되는 것입니다. 나에게 유익한 개체를 만나면 어떻게 될까요? 어떻게 자극이 될까요? 확 끌리겠죠. 매혹을, 매력적이다. 내가 좋아. 아, 정말 좋구나. 아, 또 뭐 맛있는 음식이 있다면, 야, 저거 먹고 싶다. 예, 멋진 옷이 있다면, 야, 저 옷 입고 싶은데. 예, 우리말로 그런 얘기 있죠. 견물생심. 예, 어떤 대상을 마주치면 그 대상에 대해서 자극을 받게 되고요. 그 자극에 따라 나는 특정한 반응이 일어나죠. 스피노자는 이러한 반응을 변용이라고 불렀습니다. 일정한 그 신체의 변화가 일어난다라는 거예요. 이 신체에서 일어나는 일정한 변화가 이 정서라는 형태로 표현이 됩니다. 야, 맛있겠다. 신난다. 좋다. 그래서 나에게 유익한 개체를 만나서 나에게 일어나는 자극, 그 자극은 뭐 넓게 보자면 기쁨의 정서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그 기쁨의 정서 안에는 여러 가지 정서들이 속할 수 있겠죠. 신나는 거, 즐거운 거, 그러니까 어떤 매력 때문에 정말 어 아주 흥분될 수도 있는 것이고요. 반면 나에게 해로운 개체를 만나서 그때 내가 갖게 되는 정서도 존재하겠죠. 해로운 개체와 만나면 어떻게 됩니까? 굉장히 그 공포라든지 두려움이라든지 혐오라든지 이런 정서를 갖게 될 것입니다. 이건 또 넓은 의미에서 슬픔의 정서라고도 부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개체와의 관계 속에서 우리는 이런저런 자극을 받게 되고 이런저런 자극들은 슬픔의 정서거나 기쁨의 정서로 분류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러한 정서 속에는 또 자신의 존재를 유지하는 데 유익한 그런 개체를 만나려는 끝없는 또 자극이 일어나는 거죠. 욕망이 생기는 거죠. 충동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기쁨, 슬픔, 공, 뭐 충동, 욕망 이러한 것들이 이, 일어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요, 스피노자는 이제 이, 이 정서라는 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깁니다. 사실은요, 인간은 이성적인 존재다라기보다는 어떻게 보면 정서에 의해 더 많이 영향받는 존재가 아닐까 싶습니다. 어, 이를테면 그렇죠. 아이들을 보면 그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이들은 이제 어떤 대상에 대해서 판단할 때 정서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저희 애한테도 이제 저희가 가끔 그런 얘기를 했어요. 저는 이제 애한테 뭔가를 가르치려고 자꾸 그런 태도를 취해요. 나, 내 생각엔 그게 좋다고 생각해서 자꾸 가르치려고 하는데 아이가 정서적으로 굉장히 예, 불편한 관계예요. 슬픔의 정서에 있다면은 내가 아무리 좋은 얘기를 하려고 해, 좋은 얘기를 해도 올바른 얘기를 해도 그걸 잘 받아들이려고 하지 않아요. 반대로 아이가 기쁨의 정서에 있을 때는 좀 내가 말이 안 되는 얘기를 하더라도 아이는 쉽게 그것을 받아들이더라고요. 굉장히 정서의 영향을 많이 받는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근데 사실 아이만 그런 게 또 아니더라고요. 어른들도 마찬가지죠. 상대방에 대해서 정서적인 판단이 앞섭니다. 그래서 정서적으로 나와 불편한 관계에 있는 사람이 올바른 얘기를 하면 에이, 정말 뭐 잘난 체 하네. 어, 자기는 뭐 얼마나 잘 알아서 저런 얘기를 하지? 예, 이런 시기심이 일어나고요. 또 어, 자기와 굉장히 그 정서적으로 친밀한 관계에 있는 사람이 이야기를 할 때는 설령 그 사람이 맞지 않는 얘기를 한다 하더라도 아, 그래, 그 사람이 저렇게 판단할 땐 다 이유가 있는 거야. 충분히 더 이해하고 공감하려는 태도를 보이죠. 그런 점에서 인간은 이성보다는 정서에 훨씬 더 많은 지배를 받는 존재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런 만큼 사실 스피노자는 인간에게 있어서 정서라는 건 지대한 영향을 끼친다고 봤거든요. 하지만 이 정서에는 단점이 있습니다. 어떤 단점이 있냐면 즉각적이고 순간적이고 충동적으로 생겨나는 것이 바로 이러한 정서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정서라는 본성은 어, 틀린 거는 아니에요. 하지만 정서는 분명히 그 즉각적이고 순간적으로 일어난다는 점에서 이 정서만을 가지고 판단할 때는 잘못 판단할 우려가 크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이성은 어, 순간적이고 즉각적인 반응에 따라서 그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 많은 일의 이 과정이라든지 이 결과를 통해서 원인과 결과를 따져보고서 어, 그것의 어, 이유를 찾아내지요. 이성적인 판단은 즉각적이고 순간적인 판단이라기보다는 훨씬 더 그 장기적이고 그 논리적인 과정을 통해서 어떤 판단을 하려고 합니다. 그런 점에서 이성과 정서, 감정은 무엇이 더 옳다, 그르다라기보다는 성격이 서로 다른 것이죠. 이성적인 판단은 좀 더 장기적이고 원인과 결과를 논리적으로 판단한다는 점에서 어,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고요. 정서적인 판단은 어떤 겁니까? 정서는 그때그때 순간적으로 판단한다는 점에서 그 특성이 있죠. 지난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인간에게 정서적인 판단이 없다면 인간은 아마 생존하지 못했을 거예요. 위험이라든지 어떤 순간적으로 위험에 처했을 때 즉각적으로 그것에 반응할 수 있어야 되잖아요. 또 좋은 것이 있을 때 또 그것을 즉각적으로 판단해서 즉각적으로 반응해서 그것을 얻어낼 수도 있어야 됩니다. 그것은 굉장히 인간에게는 그 아주 중요한, 중요한 기능이겠죠. 하지만 그게 전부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순간적이고 즉각적인 것에 모든 판단을 내맡기게 될 때는 잘못 판단할 위험도 그만큼 큰 것이죠. 그런 점에서 이 정서라는 것은 어, 어떤 한계를 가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스피노자는 이러한 정서의 특성을 뭐로 이제 어떻게 설명하고 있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어, 개체는 어떤 개체도 자신이 그 어, 다른 개체와 만날 때 그 개체가 어떤 개체인지 미리 알 수 없다는 거예요. 내가 만날 개체가 나에게 유익한 개체일지 해로운 개체일지 미리 결정되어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동일한 개체를 만날 때 그때조차도 어떨 때는 나에게 유익하고 어떨 때는 해로울 수 있다는 것이죠. 예를 들어 음식도 그렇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음식, 배고플 때 음식을 먹을 땐 나에게 유익하겠죠. 반대로 내가 체했거나 아플 때는 그 음식을 제대로 먹지 못합니다. 그럴 때 억지로 음식을 먹인다면 오히려 나를 해롭게 만들겠죠. 동일한 개체조차 어떤 관계에 놓이느냐에 따라 나에게 유익할 수도 있고 해로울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동일한 개체조차 나에게 다른 정서를 만들어내죠.
동일한 개체가 기쁨을 줄 수 있지만 동일한 개체가 슬픔을 줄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정서에 대한 그 정서로만 우리가 판단하는 것은 어, 큰 위험을 우리가 어, 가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피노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모든 사물은 기쁨, 슬픔 또는 욕망의 우발적인 원인이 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정서는 지극히 가변적인 것이기 때문에 정서에 의해서만 판단을 내맡기는 것은 매우 위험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했던 것이죠. 예, 오늘은 이렇게 그 욕망과 정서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